원피스 1152화의 제목은 끔찍한 날로 챕터는 엘바프 명계에서 시작됩니다. 이무의 엄청난 패기에 양계로 올라가려는 루피에게 가반은 패왕색 패기를 어떻게 쓰는지에 따라 다르다며 적들이 불사신은 절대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어 가반은 조로와 상디를 바라보며 여기에 패왕색 패기를 가진 사람이 한 명만 있는 게 아니라고 말하는데 이에 상디가 가반에게 접근하며 나야? 그럴 줄 알았어. 마리모머리랑 징베만. 주가를 오르게 둘 순 없다 말하지만 가반은 조로가 패왕색 패기가 있다 말하고 조로는 자신이 패왕색에 있다는 사실에 놀라죠. 이에 루피는 조로에게 몰랐느냐며 계속 세고 있었다 말하는데 이러한 사실에 가반은 웃기지도 않는다며 패왕색 패기는 인식하고 제어할 수 있을 때만 쓸모있는 것으로 그게 네가 내 선장을 지지하는 방식이냐며 너희는 사황의 일원이라고 꾸짖습니다. 이에 조로는 미안하다 말하고 화난 상디는 가반에게 자신은 있냐 물어보지만 로키와 하이루딘의 말다툼으로 상디의 말이 묻히죠. 로키는 하이루딘에게 부끄러운 줄 알라며 외부인이 엘바프를 구하기 내버려둘 거냐며 엘바프엔 자신이 있다 말하지만 하이루딘은 너 같은 놈은 정부의 편에 설 수도 있다며 그날 네가 뭘 했는지 우리가 모를 것 같냐며 어떻게 널 믿을 수 있냐 말합니다. 이러한 상황에 루피가 로키를 놀라게 하는데 그건 루피가 로키에게 동료 제안을 한 것으로 루피는 로키에게 자신의 동료 중 하나가 되라며 하이루딘에게 로키가 내 부하라면 풀어줄 수 있냐 물어봅니다. 루피의 말에 조로와 산지는 로키의 덩치와 먹는 양을 생각하면 그건 좋은 생각이 아니라고 말하고 루피는 본능에 따라 로키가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걸 느끼는데 하이루딘도 이를 알아차렸지만 로키는 거절하며 자신은 누구도 따르지 않는다 말하죠. 이러한 상황에 조로와 상디는 양계로 가는데 가반은 하이루딘에게 사건에 대해 설명해달라 말하지만 하이루딘 또한 당시 모든 걸 본 게 아니기에 하이루딘은 로키에게 모든 걸 다 말해달라 부탁했고 이에 로키는 정말 끔찍한 날이었다 대답하며 회상이 시작됩니다. 14년 전 로키와 야를이 성으로 호출되는데 로키는 세계정부가 록스를 죽인 이후로 증오하고 있었다며 세계정부와 손을 잡은 아버지와 대화하고 싶어 했지만 왕좌의 방 안에는 자신의 병사들에게 찔린 헤럴드가 있었고 헤럴드는 마치 악마로 변한 것 같이 날개와 뿔이 달려 있었습니다. 이에 로키는 도대체 너희들 뭐하는 거냐 묻는데 다른 곳에서 가반과 샹크스가 성 근처에서 목욕 중이었고 샹크스의 왼팔 위쪽에는 문신이 있는 상태로 가반과 대화를 나눕니다. 가반은 함께 목욕한 게 꽤 오래됐다며 3에서 4년은 됐냐 물어보는데 샹크스는 선장님이 돌아가신 지 벌써 10년이라며 그 후 제 삶은 완전히 바뀌었다며 사실 버기랑 같이 유쾌한 해적 생활이나 하고 싶었지만 지금은 엘바프에 대해 궁금한 게 너무 많다 말합니다. 이에 가반은 샹크스에게 넌 운명의 아이라며 오늘은 그런 복잡한 얘기 말고 다른 얘기를 하자 하고 둘은 리틀가든에서 도리와 브로기를 만났던 일, 샹크스가 엘바프에 온 이야기를 하는데 샹크스가 엘바프에 온 이유는 과거 마리조아에서 만난 헤럴드 왕과 이야기하고 싶어서로 이러한 장면과 함께 전설의 악마의 열매가 담긴 보물방에서 의문의 그림자가 하나 보이죠. 그리고 장면은 더 거슬러 올라가 109년 전으로 바뀌는데 당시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존재는 거인의 적단으로 그레이트 에릭 호에는 어린 도리와 브로기 그리고 오이모 카시 등을 태우고 향하는데 엘바프가 공포의 땅이 된 이유는 헤럴드의 강함 때문으로 헤럴드는 성 안에 아름다운 공주가 있다며 보러 가자 말하고 이렇게 헤럴드가 입장하자 왕과 공주는 겁을 먹죠. 그리고 당시 헤럴드는 인간 나이로 15세의 왕이 되었는데 헤럴드 왕이 정말 망난이었다는 나레이션과 함께 원피스 1152화는 끝이 납니다. 이번 화에서 가반은 신의 기사단을 상대하려면 루피가 패왕색 패기를 더 강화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러한 가반의 대사의 독자들은 루피의 스승이었던 레일리의 대사를 떠올렸는데 과거 레일리는 패왕색 패기는 컨트롤할 수 있어도 단련시킬 수 없다 했기에 독자들은 의아해하고 있죠. 하지만 레일리는 이후 패왕색 패기는 사용자의 기백 그 자체라며 본인의 성장으로만 강화된다 말했었는데 이는 본인이 수련을 통해 성장한다면 기백 또한 더 강해진다는 것으로, 즉 패왕색 패기 자체는 수련으로 강해질 수 없지만 사용자 본인이 성장으로 기백이 강해진다면 패왕색 패기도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레일리의 대사를 보면 패왕색 패기는 단시간에는 강해질 수 없어 보이는데 그럼에도 가반이 루피의 패왕색 강화를 언급한 건 성장으로 인한 패왕색 패기 강화가 아닌 사용자 본인이 가지고 있던 기백 자체를 완벽히 컨트롤하여 성장시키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즉 현재 루피와 조로는 본인의 기백을 100% 사용하지 않고 있다는 것으로 가반에게 패왕색 패기를 완벽히 컨트롤하는 방법을 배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기백을 전부 사용하는 것이 가반이 말한 패왕색 패기 강화 방법으로, 그렇기에 현재 이무의 악마 군단이 엘바프를 습격하는 매우 급한 상황에 짧은 시간 동안에도 패왕색 패기를 향상시킬 수 있을 것으로 보이죠. 이렇게 루피는 가반에게 패왕색 패기를 완벽히 컨트롤하는 방법을 배워 신의 기사단의 불사를 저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패왕색 패기로 상대의 견문색 패기를 차단하는 샹크스의 견문사례 또한 배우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그리고 이번 화를 통해 조로가 패왕색 패기 보유자로 확정났습니다. 사실 조로에게 공격당했던 카이도의 대사와 킹이 조로에게 왕이 될 생각이냐는 대사로 조로는 패왕색 패기 보유자로 추측됐었지만 이렇게 직접적으로 패왕색을 가지고 있다고 언급된 건 이번이 처음이었는데요. 이처럼 조로가 패왕색 패기 보유자로 드러나면서 독자들은 상디 또한 패왕색을 가지고 있을 거로 추측하는데 실제로 가반이 루피 이외의 패왕색 보유자를 언급했을 때 상디는 자신일 거라며 자신이어야 한다 말했었고 상디의 평행이론으로 보이는 전설 스쿠퍼 가반도 패왕색 패기를 보유하여 사용하고 있었기에 상디 또한 패왕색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죠. 또한 과거 레일리는 루피에게 너의 패왕색의 자질은 이미 눈을 뜨고 있었다 말했는데 이러한 레일리의 대사를 보면 패왕색의 자질은 잠재되어 있어도 눈을 뜨지 못하면 패왕색 패기를 사용할 수 없는 걸로 보였습니다. 실제로 조로는 와노쿠니 에피소드에서 사용자의 패기를 흡수하는 검 엠마를 통해 잠재되어 있던 패왕색 패기가 눈뜬 것처럼 연출되었고 와노쿠니에서 패왕색을 각성하여 패왕색을 실은 공격을 할 수 있었죠. 이러한 이유로 상디 또한 이번 엘바프 에피소드에서 잠재되어 있던 패왕색을 눈뜰 거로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원피스 100권의 제목이 패왕색인데 표지에 있는 인물이 상디를 제외하고 전부 패왕색 패기 보유자였다는 점, 와노쿠니 에피소드에서 루피와 조로가 패왕색 패기를 사용했을 때를 보면 이들과 함께 적혀져 있었던 의태어가 있었는데 이는 상디에게도 사용됐다는 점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뿐만 아니라 결정적으로 밀짚모자 해적단 3인방은 로저 해적단의 3인방, 로저, 레일리, 가반의 평행이론을 하고 있기에 이들이 전부 패왕색 패기를 사용했었다면 상디 또한 패왕색 패기를 사용할 거로 생각되죠. 그리고 이렇게 상디가 패왕색을 각성한다면 상디는 진정한 검은다리 상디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 이유는 패왕색 패기를 사용하는 인물들의 패왕색을 두른 색깔이 전부 다르기 때문으로 로저와 샹크스 그리고 루피가 패왕색을 사용할 때 패왕색을 두른 이펙트를 보면 빨간색이었지만 카이도가 패왕색을 두른 이펙트는 보라색, 빅 맘이 패왕색을 두른 이펙트는 핑크색, 조로가 패왕색을 두른 이펙트는 초록색으로 전부 색깔이 다르게 연출됐었습니다. 이러한 정황으로 만약 상디가 패왕색 패기를 사용하여 패왕색을 발에 두른다면 자신의 이명 검은다리 상디처럼 검은색 이펙트를 하고 있을 거로 생각하며 상디는 패왕색 패기를 각성함으로써 진정한 검은다리 상디가 될 수도 있어 보이네요. 그리고 이번 화에서 샹크스의 왼팔에 문신이 있었고 샹크스는 성지 마리조아에서 헤럴드와 만나며 마치 세계정부와 관련 있는 것처럼 나왔습니다. 사실 만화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만약 샹크스의 왼팔에 있는 문신이 이무와 계약하여 생긴 문양이라면 충격적인 전개가 아닐 수 없는데요. 하지만 개인적으로 샹크스의 문신은 이무에게 영향을 완전히 받지 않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샹크스가 오로 성이 애타게 찾고 있었던 고무고무 열매를 세계정부로부터 빼앗았기 때문으로 샹크스가 문신으로 인해 이무에게 영향을 받았다면 이러한 행동을 할 수 없었을 것으로 보이죠. 하지만 샹크스는 이번 화에서 마리조아의 모습을 보였는데 개인적으로 샹크스가 마리조아에 등장한 건 로저 선장이 말한 조이보이가 나타나기 전까지 세계정부에게 호의적인 척했던 것으로 고무고무 열매가 세계정부의 손에 들어간 순간부터 샹크스가 본색을 드러낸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샹크스가 문신이 있음에도 이무의 영향을 받지 않은 것은 샹크스의 강력한 패왕색 패기와 관련 있을 거로 생각하며 그럼에도 후샤마을 그네의 주인에게 왼쪽 팔을 준 건 문신으로 인한 영향이 아예 없진 않기 때문으로 일부러 그네의 주인에게 팔을 준 가능성도 있어 보이죠. 그리고 이러한 연출로 바다의 황제 사황이 소형 해왕류에게 팔이 잘린 설정 오류는 이렇게 회수될 것으로 생각되며 샹크스에 대한 자세한 분석은 만화가 나오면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